여러분, 그 오랜만에 캠블리키즈 영상으로 다시 찾아왔네요. 어, 제가 캠블리를 시작한 지 사실 육 개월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났어요. 어, 여러분은 어떻게 잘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어, 이제 아이랑 그 캠블리키즈 뭐 화상 영어를 해보다 보니까 사실 하면서 이제 다양한 또 다른 팁들도 생기고, 그리고 이제 그 튜터를 고르는 어떤 안목, 그 저도 생기지만 아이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어, 캠블리 키즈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 더 좋은 팁들을 드리고, 그리고 또 어떻게 하고 계신지 편하게 또 얘기도 나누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오늘은 어, 이제까지 드리지 않았던 정말 놀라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아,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에 그 특별한 혜택에 대해서 그리고 특별한 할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캠블리 키즈에 대한 영상이 요렇게 몇 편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걸 자세하게 보시면 굉장히 이제 그 활용하기에 도움이 되실 텐데, 그래도 오늘 처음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캠블리 키즈가 어떤 서비스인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들어볼까요?
캠블리키즈는 일단 그 화상 영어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네.
이제 어린 아이들부터 굉장히 어린 친구들부터 좀 성인까지. 근데 그 중에서 저희는 캠블리 키즈라고 해서 특별한 커리큘럼을 가지고 그 수업을 제공하는 그 프로그램을 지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주로 미국의 이에스엘 과정에 맞춰서 설계되어 가지고 어린이들이 그 처음으로 접할, 처음으로 접해서 아이들이 그 놀이를 통하는 영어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그 다음으로 하는 파닉스, 그리고 아주 아카데믹한 부분까지 그렇게 쭉 커버가 가능한 커리큘럼을 소유하고 있고요.
네.
아이의 영어 노출의 속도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이게 일 대일 튜터이기 때문에 어, 그 조절을 하면서 내 아이에게 딱 맞춰가지고 그 화상 영어를 해볼 수 있다는 굉장한 장, 장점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또한 전 세계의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그 튜터들이기 때문에 튜터들만 숫자만 해도 뭐 만 명이 넘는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그 다양한 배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 그다음에 억양, 그 발음을 갖고 계신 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그 분들을 저희가 직접 골라가지고 수업을 신청해서 할 수 있다는 것과 내가 원하는 시간에 구애를 받, 시간에 구애를 받지 않고 뭐 진짜로 사실은 이십사 시간 예, 원하는 시간에 음, 그 수업 예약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쵸. 들어가서 이제 하는 거죠. 음.
음.
네, 제가 이제 우리가 그 육 개월 동안 이렇게 계속 서비스를 이용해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어, 저도 이제 느끼는 변화들이 있고, 그리고 또 직접 이제 하면서 느끼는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친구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 이렇게 계속 보시면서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빨리빨리 말을 못할까 조바심 내고 계시고 계시나요?
네네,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음, 아이들마다 말을 하는 속도라는 거는 진짜 천차만별입니다.
음, 음, 맞아요.
성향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얼마만큼 그 전에 그 어떤 배경이 쌓였느냐 하는 것도 중요한 이유가 되겠지요.
그쵸?
어렸을 때부터 저희 아이들이 엄마라는 말을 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수도 없는 엄마를 외친 거 기억하시나요?
네. 네, 맞아요.
엄마 해봐, 아빠 해봐.
그럼요. 하나 단어로도 그죠?
음, 진짜 그 얼마나 많은 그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아이에게 그 이야기를 들어, 드러낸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문이 튀는 시기가 오기까지는 사실상 굉장한 많은 듣기 훈련이 필요하게 된 겁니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비록 회화이지만요.
네네. 네,
그 기본적으로 듣기 인풋에 대한 거를 시작을 해서 그리고 화면을 보면서 커리큘럼을 읽으면서 그리고 이제 선생님과 대화를 하게 되는 데까지의 발전 과정이 사실 순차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처음부터 아, 이거는 회화 프로그램인데 왜 이렇게 말을 빨리 못해?
그쵸. 네, 빨리 못하나.
하고 고민하셨다면 실제로 고민하실 필요가 없는 일이에요.
네, 네, 네네.
그거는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쵸. 근데 좀 말씀하신 거에서 인내가 정말 필요하고요.
예. 맞아요.
해보니까 아이가 최근에는 육 개월째 될 때 그 얘기 하더라고요. 엄마, 나는 영어 책을 읽는 것보다 선생님이 말하는 게 더 재밌고 좋아. 이 얘기가 나와서 아, 정말 오랜 시간 공을 들이면 이렇게 발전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 솔직히 했거든요.
음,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도 육 개월 동안 이렇게 해보고 처음으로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그 했던 영상 기록물이 있잖아요.
네네, 그쵸.
그래서 그걸 다시 보면서 너무 재미있기도 하고, 어, 아, 이렇게 아이가 발전했어?
맞아요. 네.
하고 되게 감동받기도 하고 그런, 예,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아, 네네.
첫 번째 달에는 사실은 저희가 그 돈이 아까울 정도로 그 원래 했던 플랜 자체를 완수하지 못했어요.
네. <laughs> 네네.
그렇게 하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 네네. 음, 열두 번을 다 채우기가 힘든 거죠.
어, 그리고 아기 때문에 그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때 잠을, 갑자기 잠이 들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에 엄마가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시면 이것도 좀, 좀 스트레스가 되니까 마음을 좀 놓으시고 이런 거에 대한 기회 비용이다라고 생각하시고, 혹시 그런 부분이 있다면 엄마가 들어가서 엄마가 <laughs> 그, 예, 그런 적 있잖아요.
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네. 그쵸. 음, 그쵸, 그쵸. 네. 네, 네. 저 그런 적 있어요. 네.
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일 개월 정도 됐, 이제 처음 시작할 일 개월 차의 영상 중에서 제가 이런 영상을 봤는데요.
네. 음, 네.
이제 보시면은, 어, 좀 느낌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뭔가를 물어보세요.
T V. And what did you watch on T V?
네.
근데 일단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잘 몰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옆에 있는 엄마한테 자꾸 고개를 돌려서 엄마를 물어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엄마, 이거 뭐, 뭐라고 얘기해도 돼? 혹은 뭐, 어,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그쵸. 어,
이 친구, 이 꼬맹이는 아예, 그러니까 뭐 이런 영어 유치원도 안 다녔고, 음, 영어 학원도
음,
Fantastic. Well done, James.
살짝 파, 파닉스를 조금 다닌 정도의
That's very good.
네네.
수준이고 집에서 많이
Okay.
네.
엄마표 영어를 했던 친구예요.
Mm.
네.
근데 그렇게 계속 엄마한테 물어보더라고요.
Can you name three
네, 네.
그래서 아, 정확하게 지금 잘 모르구나.
foods, Jacob?
그리고 조금 더 진해서 이제 선생님을 그 비슷한 시기에 선생님을 어떤 선생님을 골랐냐면 굉장히 그 막 인형 같은 거 재료 아, 자료를 많이 활용해서 아이들을 굉장히 흥분하게 만드는 선생님이 걸렸어요.
네. 음. 음, 재밌게 해주시는 분? 네. 네네네네.
잘 골랐죠.
네네네. 네네.
근데 그 선생님은 일단 아이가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는 상태에서 뭔가를 막 눈에서 보이게 제시를 막 해주니까 어, 조금 쑥스럽거나 부끄러운 게 조금 덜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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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같이 업되잖아요.
그러면서 그쵸.
그죠? 음.
그러면서 알아먹지 못하는 시기지만 뭔가 흥미, 아, 나, 내가 아는 걸 선생님이 보여준다 하는 거에 대한 동질감을 느끼기 때문에 그때 이런 선생님들이 굉장히 아, 괜찮았구나.
음, 음. 그쵸. 네. 네네. 음.
근데 여전히 뭐 말을 엄청 어, 하거나 그럴 수는 없는 상태죠.
네네. 유창하게 할 수 없는. 그렇죠. 예.
아직은 계속 듣, 듣는 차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을 찾는 과정에서 그 일 개월 차부터 한 삼 개월, 사 개월 차까지는 정말 매번 선생님을, 다른 선생님을 시도했던 것 같아요.
음. 네네.
내 아이한테 어떤 선생님이 맞느냐 하는 것 때문에.
맞는지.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한 이, 삼 개월 그 정도 구간이에요.
네.
이 구간에서는 선생님이 뭔가를 계속 여쭤봅, 물어봅니다.
Hello.
근데 단답형으로 대답을 합니다.
Hello, great. What's your
예를
네.
name?
들면 뭐 What's your name? 하고 물어보면
네네.
Oh, that's great.
누구?
Hello,
네.
제이콥.
Jacob. Um,
그쵸. 단어로
그리고
how are you
이제.
어, How
음.
today?
are you? 그렇게 물어보면 Fine.
Oh, great.
그쵸.
<laughs> 그리고 뭐 Yes,
맞아요.
How
<laughs>
No.
old are you, Jacob?
네네네네.
뭐 단어 하나로 대답합니다.
네, 간결하게. <laughs> 네.
Oh, wow, you're seven years old.
하지만 일단 듣게 되는 거예요.
그쵸.
And where do
이해했다는 거죠. 음.
예, 일단 그런 질문들, 비슷한 질문들은
you come from?
네.
일단 기본적으로 그 전 영상에서 계속 반복됐던
Oh, that's great. You come from
음, 네네.
질문들이에요.
Korea.
맞아요.
Okay.
그 질문에 대한 인풋이 생긴 거죠,
Well, um, are you ready to begin
그쵸, 그쵸.
아이한테.
today?
아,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대답할 줄은 알지만
네.
Okay, great.
아직도 전체적인 문장
Let's review.
음, 그렇죠.
sentence라든지 그 전에 했던 말을 다르게 대답을 한다든지 하는 건 당연히 어렵습니다.
음. 좀 어렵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어, 그렇게 해서 발전을 했구나 하는 내용을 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한 이제 오, 육 개월 차가 됐어요.
네.
오, 육 개월 차가 됐는데 그때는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교재를 보여주면서 수업을 커리큘럼대로 하는데 이 커리큘럼을 잘 선생님 읽어라 하는 것도 읽고 같이
네. 네. 그쵸. 예. 네.
Well,
네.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일단
네.
so do you think maybe he might crash into a
쑥스럽고 이런 거는 이제 일도 없어졌어요.
네. 네.
mountain?
이게 되려 쑥스러운 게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뭐 장난치고
<laughs> 네. 그쵸.
I would be afraid that I was going to crash into a
선생님한테 뭐 장난 걸고 싶어 하는 게
네. 먼저
mountain.
있고요.
막 질문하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음.
So it's hard to
그래서 이제 내용을 하는데 자기가 원하는 게
음.
steer a balloon.
일단 딱 생겼더라고요.
I don't know how you
뭔가 얘기를
네.
steer them.
하고 싶어.
어, 네.
근데 사실상은 어, 정확하게 설명을 못해요.
So Sam,
Yeah.
그쵸, 그쵸.
그치만 떠듬떠듬 문장으로 다 얘기를 해요.
It'll go that way.
음, 만들어 보려고 노력하는.
이제는 단답형에서는 벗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육 개월 차 정도 됐을 때
네, 네. 네.
And it'll go that way.
지금 이제 그런 과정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뭔가를 막 설명하면서 어, 설명을 못하겠어.
네.
그럼 또 I don't know 이렇게 하면서 아, 근데 선생님은 아, 너가 그래도 진짜 설명 잘했어 하고 막 칭찬해
네, 네. 음, 칭찬해 주시면,
Well, that's
주시더라고요.
음, 네.
that's more than I know about them.
그래서 그렇게 일단 발전의 과정을 보고
네네.
<clears throat>
중간중간에 또 다른 영상을 보시면은 그 저희는 아이가
That's left. So, Jacob, have
네.
둘이라서 저희 조카들이 두
you been on a
네.
명이라서 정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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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재앙이 없구나 할
balloon? No, I've never been on one either.
<laughs> 네, 네.
정도로 한 명이 하고 있는데 옆에서 한 명이 카메라 가리고 소리 지르고 진짜 그러면서 또 둘이 같이 붙어 앉아가지고 재밌게 막 이야기하고 하는 그것들을 보면서 하루하루가 그때그때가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어요.
난리 나죠. 네. 맞아요. 또 하고. 음. 네. 음. 맞아요.
하지만 그거에 연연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하는 생각을 사실상 많이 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더 제일 신기한 거는 진짜 이 매번 선생님을 각각 다른 나라의 선생님들을 지정을 했어요.
네, 네, 네. 음. 네. 그쵸. 네.
근데 정말 저희 같은 경우는 아, 우리는 미국식으로 배워서 사실 지금도 뭐 호주 발음이나 영국 발음으로 막 대화하려면 좀 어려워요.
그 좀 어렵죠. 네.
듣기가 그만큼 어떻게 굳혀졌다고나 할까요? 그런 방향으로.
그쵸, 그쵸. 네네.
근데 아이들은 처음부터 그런 거랑 상관없이 막 도전을 했더니 아이들은 정말 그거에 대한 problem이 전혀 없는 거예요.
네. 네. 어, 거부감은 없죠. 맞아요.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정말 시작이 중요하구나.
음. 네네.
그 시작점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하냐에 따라서 아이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달라지구나.
네. 맞아요. 네. 제가 보면서 이제 튜터를 찾는 게 사실 이 서비스의 관건이다라고 사실 생각을 했어요.
음.
그래서 튜터를 찾는데 처음엔 사실 공도 되게 많이 들이게 되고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좀 지나니까 이제 또 나름 노하우가 생기던데 이 튜터를 좀 잘 찾는 방법, 사실 그 부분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제일 어려워하실 것 같거든요.
일단 튜터 안착하는 과정이 진짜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그거에 대한 기회비용을 쓰셔야 좋은 튜터를 찾아가는 과정이고요.
네.
사실 튜터들도 워낙에 그 뭐 직장을 갖고 계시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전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 꼭 그렇게 뭐 난 이 선생님 아니면 안 돼라는 식으로 고정 안 하셔도 사실 음, 괜찮습니다.
음, 맞아요. 네네. 아, 네네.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 사람 많이 만나보면서 굉장히 다양성도 좋, 예, 좋고요.
네네. 그쵸. 예, 다양한 문화에 대한 이해도 생기더라고요.
예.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어떤 적응력도 굉장히 빨라지더라고요.
음. 네.
자, 첫 번째 초반은요. 어, 저희가 봤을 때는 그래도 선생님이 너무 차분하신 선생님보다는 말이 많고 활기차신 선생님이 확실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이 잘 못 알아먹는 시절이잖아요.
네.
그 시절이라면 특별히 아이들한테 집중력을 요구할 수 있는 어떤 그 자료를 많이 활용하시면서 애들은 실제로 이렇게 화면에 띄워가지고 보여주는 어떤 재밌는 자기가 아는 어떤 그림이라든지 혹은 거기서 뭘 골라봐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금방 적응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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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잘 몰라도 그림을 보고 유추할 수 있고 그다음에 뭐 인형이나 이런 걸 가지고 막 재밌게 해주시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이 좋았던 것 같고요.
그쵸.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쑥스러움이 배제되는 한 이, 삼 개월 정도의 그 사이에서는 어느 정도 말을 알아, 알아듣는 정도가 됩니다.
음, 네.
뭐랄까 지금 딱 짜여진 커리큘럼을 가지고 막 그 커리큘럼을 완수하려는 선생님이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면 아이가 일단 듣기 능력도 좀 부족해, 읽기 능력도 부족해, 말하는 것도 부족하거든요.
네. 그쵸. 예. 네. 네.
그럼 이 기간 동안에는 그렇게 막 커리큘럼을 고집하지 않아도 아이들을 끌고 가줄 수 있는 선생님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음, 맞아요. 예. 네네.
이런 선생님들 굉장히 소중하죠.
네, 노련한 분, 그죠? 있잖아요.
어렵잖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 캠블리 클래식보다 캠블리 키즈가 더 비싼 이유도 마찬가지로 선생님들이 그러한 자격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고, 그리고 어린이들 가르치는 게 정말 힘드실, 저희가 보면 알아요.
음. 네, 그쵸. 네. 그럼요. 훨씬 힘들죠. 음.
어우, 정말 미안하다 싶을 정도로.
네네. <laughs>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걸 잘 들어주고 애들 독려해 줄 수 있는 선생님.
음, 네. 네.
그리고 저희 쪽에서 뭔가 요구를 했을 때, 아, 저희 아이가 오늘은 이거 너무 커리큘럼은 하고 싶지 않아 하는데 그냥 재미있게 해달라 했을 때, 어, 선뜻, 어, 해줄 수 있는 선생님이면 참 좋겠다.
음, 네네. 음, 네. 또 받아들여 줄 수 있는. 네네.
그런 생각을 했고요. 다음은 이제 다음 기간에 이제 아이들도 어느 정도 선생님의 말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조금은 전달할 수 있는 정도가 되잖아요.
네. 음, 네.
그러면 커리큘럼을 놓치면 아깝습니다.
네.
이때는 이제 사실은 어떻게 보면 학원을 대신할 수 있을 정도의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예.
그럼 이 커리큘럼을 다 그냥 내보내기에는 좀 아깝고요.
네네. 네.
이걸 가지고 커리를 이수해서 선생님이 어, 자기 어떤 노하우랑 같이 접목해서 하시면 그날 배우려고 하는 목표 레슨 플랜이 딱 나오거든요.
음, 네네. 네. 도달할 수 있도록.
그 플랜을 가지고 아이들이 어, 받아들이고 그거에 대해서 어떤 지식적인 면에서 알 수 있게 안에 문법도 들어있고 어떤 다 들어있잖아요.
네. 음, 네. 네네.
내용도 들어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충실하게 이행해주면서 할 수 있는 전달력이 있는 선생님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네.
어, 선생님을 이제 주 삼 회라고 한다면 한 명 정도는 고정으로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선생님과의 대화를 계속 이끌어서 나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네네.
그렇지만 다른 선생님이어도 상관이 없는 게 이들은 기본 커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커리큘럼을 가지고 이 전 시간에 어떤 거 했지 하는 거 선생님이 아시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서 어?
이어가니까.
저번 시간 그 리뷰해볼까? 하고 하시길래 아, 이분이 저번 시간에도 했나 했더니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통을 이어받아서 선생님이 그 다음 단계로 나가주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네. 저는 거기에 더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릴 게 뭐냐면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일요일 날 어떤 시간에 되시는 분은 항상 그 시간에 돼요.
아, 맞아요.
아까 투잡스 있은 분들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그러면은 그 선생님을 하고 싶으면 어, 저희 아이가 항상 그 날짜에 그 선생님은 항상 고정을 해놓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은 좋고 그리고 아이도 신기한 게 한 달쯤 같은 선생님을 매주 했어요. 그럼 좀 지나면 엄마 나 다른 선생님 한번 해볼까? 아이가 스스로 이제 이러거든요.
자, 맞아요.
그- 그러면 또 아이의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이 안착 과정에서 얘기 드리려고 한 게 이건데요.
음, 네. 네.
여러 선생님을 경험하다 보면 아이가 자기가 원하는 선생님을 찾게 돼요.
네. 그쵸. 맞아요.
일곱 살짜리도 찾아요, 이제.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엄마랑 내가 마음에 들어.
음.
이 선생님, 어, 내가 이런 선생님한테 가, 이거보다는 내가 아이가 좋아하고 내 아이가 더 막 따르는 선생님.
음, 알죠. 네. 그쵸? 네네.
이 선생님하고 아이는 더 케미가 잘 맞을 수가 있다는 거 인정하시고 아이랑 같이 고르는 것도 어, 이젠 굉장히 예, 육 개월 정도 되면은 가능한 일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그 마지막으로 제가 어 이제 이렇게 쭉 체험을 했잖아요.
네. 네네네.
하고 어떤 느낀 점 저도 있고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아이랑 어떤 것들이 좀 그 육 개월 과정 동안 어 생각이 들었는지 좀 편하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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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드릴게요.
음.
그래서 느낀 점이기도 하고 조금 팁이 될 수 있는 부분들도 제가 같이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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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첫 번째 거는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아이들마다 적응하는 시간이 다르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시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음. 그쵸. 예. 네, 네. 네. 음.
채-, 시간을 다 못 채울 수도 있고 플랜대로 다 뭐 못할 수도 있어요.
네. 어, 네, 네. 이수를 못할 수도 있고. 음.
그렇지만 어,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너그럽게 생각하시고 여유, 이게 여유를 가지고 조금 이어나가야 결과는 나온다라는 거예요.
음. 네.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네네.
그 한 달 그래가지고 아, 안 되겠어 우리 애는 그러시면 아마 다시 도전하기 되게 또 힘들 거예요.
음. 그쵸. 음. 맞아요. 좀 길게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자, 두 번째는 어, 지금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아이들에게 이거는 꼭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해봤을 때 앞으로의 일어나는 이런, 이런 일상들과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는 가능성이 좀 더, 더 현실화되고 아이들은 세계화가 점점 더, 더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그쵸. 예. 네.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 아이들이 이 시대를 요구하는 이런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능력, 이런 건 정말 지금부터 연습하고 했을 때 나중에는 이게 아무렇지도 않아지고 지금은 디지털 literacy라고 해서 그거 되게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디지털 문해력이라고 하는데요.
음. 그쵸. 예. 네, 맞아요. 네네. 그쵸. 예. 음. 맞아요. 예. 그쵸. 음.
이거를 이제 위키백과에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디지털로 기록되고 저장된 정보를 사용하여 만들어지거나 전송된 여러 양상을 통해 세상의 의미를 인코딩하고 decoding하는 문화적 관습을 말한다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네. 음, 음. 네. 음. 네. 네네네.
이 모든 이 일련의 이런 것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들이 아니고 이런 시대가 오, 오려면 이런 것 들이 일상화가 되고 편해진다면 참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고요.
음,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쵸, 그쵸. 네. 네. 음.
다음은 이제 선생님들을 다양하게 사귀고 경험을 해요.
음. 맞아요. 네.
애들이 어, 한 사람과의 사회적 관계를 계속 지속하기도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맨날 만나서 이 사람과의 어떤 피플 스킬이 생겨요.
음, 음. 음. 그렇죠.
이 피플 스킬이라는 것도 사실 그 내성적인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연습이 필요한 내용이고요.
그렇죠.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으로는 이걸 활용하면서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사실 예약을 해놓으면 하루 전에 이메일이 오고 또 뭐 두 시간 전에 이메일이 오거나 그럴 거예요.
네.
근데 이것도 자주 놓쳐요. 특히 엄마가 일을 하시거나 혹은 아이가 둘이만, 둘만 돼도 아이들의 스케줄을 이거 하나 가지고 할 수가 없고요.
네. 음. 맞아요. 그쵸. 힘들죠. 음.
이게 월수금 몇 시로 정해놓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데 demerit가 있, 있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저희가 새롭게 하면서 발견한 건데, 그러니까 음, 컴퓨터로 직접 하셨을 때는 음, 구글 칼렌다라는 걸 활용할 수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이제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예약 예, 칼렌다를 들어가면 여기서 이거를 누르시면 같이 이렇게 구글 칼렌다로 하겠냐 하는 게 있어요.
네. 연동되도록. 네. 네.
그래서 이걸 누르면 딱 십 분 전에 알람이 옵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사실 잊어버려서 놓치게 되는 거는 확실히 줄어들게 되고 뭔가 애만 하는 게 아니고 이건 엄마가 같이 연동이 돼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며 가면은 다음 육 개월, 육 개월이 이렇게 좀 다사다난하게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서 겪어갔으면 좀 안정적인 다음 육 개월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줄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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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쵸. 네.
이제부터는 커리큘럼에 대한 것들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일단 여기서 가르치고자 하는 레벨들의 내용을 완수하면 어, 아이들의 영어 능력이 많이 향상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어, 저는 그 아이가 사실 이제 친구들도 많이 못 만나고 선생님, 학원 선생님 뭐 다 별로 못 만나는 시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캠블리 키즈를 통해서 사실 어른 사람을 되게 많이 만나볼 수 있었다. 그래서 사회성이 떨어지는 거를 좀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 별로 그런 걸 못 느꼈거든요. 그런 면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아이가 이제 육 개월을 딱 하고 나니까 제가 육 개월 과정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더 할 거야? 아니면 뭐 쉬고 싶어를 물어봤더니 어, 당연히 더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너무 익숙해져서 그냥 생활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자, 오늘 이렇게 캠블리 키즈에 대해서 그 육 개월의 과정을 좀 한번 이렇게 훑어보면서 또 튜터에 대한 팁, 뭐 여러 가지 팁도 드렸는데, 어, 어떻게 해나가시면서 이렇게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처음에 그 서두에 말씀드렸던 특별한 혜택, 그 역대급 이벤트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는 첫 번째 그 저희가 열 명의 체험단을 모집합니다. 어, 이 체험단 분들은 주 삼 회 삼십 분 수업 일 개월 과정을 무료로 드리는데, 이게 이제 할인을 하지 않고 정가가 거의 이십사만 원 상당이거든요.
어, 정말 이거 <laughs> 저희한테만 주셨고, 어, 저희가 그동안 여러분과 함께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혜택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어, 열 분을 뽑아 드릴 텐데, 그 여러분이 내가 캠블리 키즈를 이제껏 저희를 통해서건 다른 걸 통해서 영상을 봤는데 이제 하고 싶으세요. 어, 좀 적극적으로 해보고 싶은데 사실 일 회 체험 가지고는 정말 파악이 안 돼요. 그래서 적어도 일 개월 정도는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어, 아, 이제 이런 가치가 있구나라는 걸 느끼는데, 그래서 그렇게 직접 해보고 싶은 분들은 어, 댓글에다가 아이의 나이와 지금 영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주시면, 어, 저희가 열 분을 뽑아서 일 개월 유료 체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혜택은 어, 일 개월, 삼 개월, 일 년의 기본 할인이 있어요. 근데 원래 일 개월짜리는 할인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가 그 흔한엄마 이공이일이라고 이천이십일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어, 할인이 일 개월은 이십팔 퍼센트, 그리고 삼 개월은 삼십오 퍼센트, 일 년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이 이제 그 할인하는 거를 이렇게 넣으면 화면에 이렇게 딱 뜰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특별한 할인이 되니까, 어, 한 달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자세한 내용을 정보란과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체험 코드와 함께 등록을 하시면 실제 할인율이 딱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제하실 수 있도록, 어, 직접 해보고, 저는 이제 이게 그 사실 일, 이 개월의 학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학습이든. 근데 특히 회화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꾸준히 오래 해야 성과가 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좀 사실 장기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할인도 자꾸 좀 장기간 할 수 있도록 달라고 요청을 드리고 있었거든요. 어, 오늘 특별한 혜택 이 두 가지를, 어, 이용해 보시고, 지난번에 영상에서 기간이 끝났는데 자꾸 이제 댓글에 문의를 주셔서 아, 안타깝다 안타깝다 했었거든요. 그래서 요번 기회는 놓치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보시고, 아, 많은 분들의 참여 기다리겠습니다.